알면 알수록 좋다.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. 고고싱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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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앤서입니다.
안내입니다.
김범래입니다.
음, 지난주에 이어서요.
네.
오늘도 마약 얘기합니다. <laughs>
마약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닌지.
아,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뉴스브리핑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전에 주제 공유를 전혀 안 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근데 범래님이 진짜 뜬금없이 공유를 하신 거예요.
음.
쎄하다 이러면서.
어, 쎄하다면서. 근데 마침 제가 이제 다른 나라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국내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그냥 일 탄, 이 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네. 신기해요. 이 쎄하다는 느낌은 과학적으로 무슨 느낌일까 좀 궁금하기도 해요. 이 맞, 맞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
음. 그니까.
어.
<laughs>
어떻게 그러지?
그러니까 몇 아니 제가 저번 주에 올라간 이제 마약에 대해서 이렇게 대본을 쓰고 있는데 쎄해요, 진짜.
왜, 구, 왜 했어요, 공유 갑자기?
음. <laughs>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내입니다. 방금 일 분 미리 듣기 잘 들으셨나요? 전체 방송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오디오 스트리밍 서비스 플로에서 지지익선 채널에 놀러오시면 됩니다. 저희 방송 듣고 구독 누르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뉴스 브리핑에서 뵈어요. 안녕!